여러분, 무엇을 심든지 심는 대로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믿는 자, 믿지 않는 자 모두 동일한 것입니다. 두려움을 심으면 30배, 60배, 100배로 두려움을 만드는 거예요. 원통해를 심으면 30배, 60배, 100배로 원통함을 심는 것입니다. 사랑을 심으면 사랑이 나오는 것입니다. 기쁨을 심으면 기쁨이 나오는 거예요. 아멘. 더 이상 마귀의 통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고 하나님의 통치를 나타냅시다. 여러분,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볼 때 어떤 사람의 인상을 그린다. 그런데 딱 보니 그 사람이 마귀의 통치함을 받고 있더라. 그럴 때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대할 때 마귀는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더 화를 내든지 아니면 뛰쳐나가는 거죠. 그렇지만 그 사람 안에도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요. 내가 높은 에너지로 나아갈 때 그 사람이 굉장히 낮은 에너지이지만 내가 하나님의 사랑이란 높은 에너지로 나아갈 때 조그만 에너지도 동조하고 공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높은 에너지가 없으면 다른 사람이 분낼 때 내 안에도 분이라는 에너지가 있으면 동조하고 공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나한테 분을 내면 어따 대고 이래, 너 나이 몇 살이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으면 높은 에너지를 가지고 의, 평강, 희락, 사랑, 우리가 지금 그것을 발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낮은 에너지들은 끌어올려지는 거예요. 동조하고 공명되는 것입니다. 마귀를 물리치는 거란 말입니다. 아멘. 우리 새로운 삶을 삽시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영적 전쟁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내가 그동안 믿었던 복음은 알고 보니 잘못된 복음이었습니다. 반쪽짜리 복음이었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통치이고 하나님 나라 복음이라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말씀을 새롭게 보겠습니다. 내가 내 지식과 경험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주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을 보는 것입니다.
아멘. 영적 전쟁의 본질은 마귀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 내 혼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감정을 나와 동일시하지 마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에 따라 생각하고 느끼겠습니다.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기름 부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갑절에 기름 부으시기를 원하세요. 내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주님 기름 부어 주세요. 하나님께 내가 화답해야 하는 것입니다. 전쟁은 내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승리로 이끄는 것입니다. 내가가 아닌 하나님께서. 아멘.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연합함으로 산다고 하지만 실제로 그 삶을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 삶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주님께서 나의 구원자이시고 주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내 삶은 그렇지 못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임함으로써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자는 지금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 삶의 주인은 내 존재도 내 거짓자도 아니라 그리스도이시고 내 삶의 주인도 주님이십니다. 그렇다면 거짓자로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렇게 되었다 라는 것을 한번 허용해 보십시오. 내 경험과 지식에 기초해서 내가 배운 그 지식으로서 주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믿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렇게 된 것을 받아들여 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는 자야. 내 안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어. 아멘. 나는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야. 그런데 우리는 평생 동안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인 것을 믿습니다 라고 신앙생활을 해온 거예요. 그거는 거짓자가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다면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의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계시는 곳에서 크게 외쳐보세요. 누가 뭐라 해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내가 설령 이 몸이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이 성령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통치가 저와 여러분 안에 회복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더 충만히 이 시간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님 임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 혼이 더 이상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 종노릇하지 않게 하시고 성령을 따라 행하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나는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이 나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